한국 선수들이 과거에 비해서 외국 선수들과의 어떤 시합이나 이런 모습에서 상당히 좋은 기량들을, 발전된 기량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요즘 한국 선수들의 어떤 기량을 어떻게 보십니까? 네, 진태근 선수의
네, 이 경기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경기 블루 코너 마커스 헤이우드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네, 제 2경기. 마커스 헤이우드 선수는 올해 23세고요. 이 선수가 건축 기술자라고 합니다.
네네.
네, 그리고 특이하게도 또 171cm에 72kg의 체중, 다이나믹 마샬 아츠 짐 소속으로 돼 있는데요.
네. 네.
자, 이 다이나믹 마샬 아츠 짐이 뭐 보통 이제 다양한 킥복싱, 특히 이제 뉴질랜드 선수들은 그 킥복싱 베이스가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
네네.
네, 20, 네,
전적이 22전 18승 4패, 4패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전적도 괜찮고 승률도 좋아요. 근데 이제 뉴질랜드 같은 경우는 좀 뉴질랜드 선수들 특징 같은 경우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주먹 펀치를 좀 잘하는 스타일들이 많은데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지금 주특기를 라이트 스트레이트 크로스 카운터라고 지금 저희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복싱 능력이 어느 정도 됐는지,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나라 선수가 얼마나 이 복싱 공격에 대한 방어를 잘할 수 있는지 이런 거 좀 지켜볼 필요성이 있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마커스 헤이우드 선수. 자, 주특기가 라이트 스트레이트, 특히 크로스 카운터를 잘 친다고 하는데, 특히 굉장히 아까 우리 이대현 해설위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그 펀칭에 있어서 상당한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는, 네, 이런 선수입니다.
네네. 네. 자, 이어서 레드 코너 구동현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네, 구동현 선수는 올해 18세고요. 네, 현재 학생입니다. 자, 우리나라 한국의 고등학생들 상당히 참 대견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laughs> 네, 현재 신장은 177cm, 자, 72.5kg, 안산 쌍용체육관 소속입니다. 구동현 선수는 현재 킥복싱 경력이 그렇게 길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전적이 10전이나 돼요. 그래서 수련 기간에 비해서 시합을 좀 많이 나온 선수네요.
네. 네, 구동현 선수 역시 주특기는 라이트 스트레이트.
네.
네, 라이트 스트레이트 펀치라고 하는데, 자, 이번 경기는 어떻게 보면 두 선수가 펀치와 펀치에 있어서 상당한 자신감을 드러내는, 네, 펀치와 펀치의 격돌이 될 것 같은, 네, 그런 경기가 예상됩니다.
네. 네네. 네네. 구동현 선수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저께 이제 같이 있었는데 한 8에서 9kg 정도를 감량을 하고 나온 선수예요.
네네. 네네. 상당히 많은 감량폭이 있었네요.
네, 감량을 많이 했는데 어제 계체 끝나고 고기를 상당히 많이 먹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아, 네네네.
네네. 그래서 컨디션이 오늘도 좋다고 하고 체중이 지금 다시 이제 많이 올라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마커스 선수 같은 경우도 외관상으로 볼 때는 뭐 구동현 선수 못지않게끔 지금 몸이 많이 올라온 상태인데 두 선수 펀치 대결 상당히 좀 흥미롭게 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마커스 헤이우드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네, 이에 맞서는 한국의 구동현 선수.
자, 이번 경기 같은 경우는 아마추어 타이틀전이에요. 네, 아마추어 타이틀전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2분 5라운드로 진행되겠습니다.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아, 2분 5라운드 룰로 진행됩니다.
네네. 5라운드 경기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이제 체력 안배를 해주면서 경기를 좀 잘 영리하게 풀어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특히 펀칭에 있어서 강세를 보인다는 두 선수의 격돌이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벌어질 것 같습니다.
네네. 둘 다 펀치를 자신 있게 생각을 하는 무기이기 때문에 좀 스텝을 어떻게 밟을지, 킥을 어떻게 잘 사용할지.
네네. 네, 1라운드 시작되었습니다. 네, 살짝 살짝 넘어지는 우리 구동현 선수.
네. 구동현 선수 지금 좀 급한 것 같은데 좀 차분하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상대방이 막 먼저 들어오지 않아요.
네, 펀치에 의한 로우 킥.
네.
네, 초반전. 네, <laughs> 네, 강력한 펀치 러쉬.
너무 거칠어요. 네.
펀치인 로우 킥.
네. 아우, 상당히 첫 라운드 접전이 굉장히 그 난전이 예상됩니다.
네네네. 두 선수 다 긴장했어요, 지금.
네네네. 네, 강력한 로우 킥. 네, 하이킥에 이은 네.
구동현 선수 로우 킥보다는 로우 킥 거리가 지금 잘 안 맞기 때문에 로우 킥보다는 좀 푸시 킥으로 좀 거리 맞춰주면서 펀치 거리 찾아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펀치인 로우 킥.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강력한 오른발 로우 킥. 다시 펀치인, 다시 오른발 로우 킥.
네.
네, 양손 펀치. 네, 강력한 펀칭 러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펀치 로우 킥. 네, 구동현 선수가 특히 그 마커스 헤이우드의 이 펀치에 이은 로우 킥 압박에 상당히 좀 고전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로우 킥 데미지 들어갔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들어갔어요. 로우 킥 데미지 들어갔어요.
네, 지금 현재 오른발에 네네네, 왼발 허벅지에 아, 그렇습니다.
네. 왼발 허벅지에 네, 로우 킥 데미지가 강하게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오른발.
네.
아, 구동현 선수 계속 펀칭 압박을 시도해보지만 현재 마커스 헤이우드의 그 디펜스가 굉장히 더 견고해 보입니다.
네네. 네.
네.
지금 스텝이 지금 반대로 바뀌기 때문에 저거 지금 데미지 들어갔어요.
네. 네, 다시 한번 네.
네. 상대방이 지금 왼쪽 다리에 데미지 있는 거를 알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오른발 로우 킥. 아, 네, 펀치.
밀어줘야 돼요. 네.
아, 다시 한번 쓰러지는 구동현 선수. 네, 이게 펀치에 이은 로우 킥 컨비네이션이 상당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마커스 헤이우드.
네.
네, 다시 펀칭. 이제 원투 스트레이트 펀치.
아, 가드 해줘야 돼요.
네, 지금
완전 붙던지
네, 1라운드 마커스 헤이우드 선수의 강력한 파상 공세가 이어지면서 마무리했던 1라운드였습니다.
사이드로 좀 돌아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킥에 대한 데미지도 있고 하단에 데미지가 좀 있기 때문에 좀 돌아줘야 될 것 같고 지금 마커스 선수 같은 경우는 훅이 강하게 들어오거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가드를 좀 앞으로 빼가지고 좀 거리를 좀 맞춰주는 게 좋겠고 딥을 좀 섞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전체적으로 좀 약간 상체를 좀 많이 숙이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무래도 상체를 많이 숙이고 자세를 낮추다 보니까 킥에 좀 취약해요. 본인이 킥 공격하기도 그렇고 킥을 방어하기도 그렇고 좀 상체를 좀 들어주고 세워줄 필요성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1라운드에 구동현 선수가 상당히 그 밸런스적인 부분에 있어서 마커스 헤이우드에 비해서 상당히 그 약점을 많이 드러냈습니다. 특히 안면이라든지 또 펀칭 and low kick에 그대로 노출되는 네, 이런 부분을 2라운드에는 어떻게 풀어갈지.
네네. 네. 뭐 급하게 안 들어가도 돼요.
네.
근데 마커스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로우 킥으로 계속 공격을 들어올 거예요.
네, 역시 이번 라운드도 펀칭 and low kick으로 네, 응수하겠습니다.
저 펀치, 네, 잽으로 거리 재고 로우 킥으로 들어갈 거예요.
네, 아, KO.
네, 아, 힘들겠는데요.
네, 저 펀칭은 왼발 로우 킥, 오른발 로우 킥으로 지금 현재 KO.
네. 무릎에 들어갔어요. 무릎에.
아, 네, 이 데미지가 상당할 듯 보이십니다.
네네. 네.
네, 구동현 선수.
네, 다시 싸울 의사를 비칩니다. 네, 마커스 선수 다시 low kick 압박.
또 low kick 들어가죠. 네, 또 low kick 들어와요.
네, 다시 반대 왼발 low kick.
네.
네, 펀치 안타. 네, 자, low kick.
뒤로 피하지 말고 옆으로 좀 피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습니다. 다시 어퍼 이은다 카운터 크로스 카운터. 네, 다시 low kick, 다시 low kick. 네, 이번에 네. 네, 구동현 선수 지금 현재 다리의 데미지가 상당해 보입니다.
네, 상당히 커요. 네, 네.
네, 네, 다시 한번 low kick.
수건을 던져줄 필요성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마커스 선수.
네,
아, 마커스 선수 상당히 low kick에 파상적 low kick 다시 다운.
네. 선수 보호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구동현 선수 이번에 좀 일어나기 힘들어 보입니다.
네.
아, 고통스러워하는 구동현 선수.
네.
아, 누적된 low kick 데미지를 견디지 못하고 자, 2라운드 low kick 의한 마커스 헤이우드 선수의 KO.
네. 네네.
아, 마커스 선수 그렇습니다.
무릎에 강하게 들어갔던 low kick이 이게 허벅지와 이 종아리 쪽이 아니고 아까 무릎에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네, 그렇습니다.
옆부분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한번.
네, 구동현 선수 현재 지금 현재 의료진이 올라가 있고요.
네. 상당히 고통스러워하는데요. 네네.
네, 그럼 다리에 혹시 그 인대 쪽이나 근육 쪽에 어떤 파열이 의심이 되는, 네, 강력한 헤이우드 선수의 공격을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네. 마커스 선수 굉장히 심플한 공격으로 손쉽게 승리를 받아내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상당히 이제 초반에 시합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자주 쓰실 수 있는 컨비네이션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펀치로 잽이라든가 원투라든가 펀치로 거리를 잡아주고 상대방이 뒤로 뒷걸음질 칠 때 강한 low kick.
네. 네, 그렇습니다.
Back step을 할 때는
네, 2라운드 강력한 low kick 콤비로 승리를 얻어내는 마커스 헤이우드 선수였습니다.
상대방이 이렇게 back step을 할 때는 low kick을 방어하기 힘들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back step을 할 거를 계산을 하고 뒤로 빠지는 거리까지 계산을 해준 다음에 low kick 강하게 길게 들어가 준다고 하면은 이번 경기처럼 상당히 큰 데미지를 주면서 상대방한테 손쉽게 승리를 따낼 수 있는 아주 아주 심플하고 아주 효과적인 공격 전략을 가지고 나온 마커스 헤이우드 선수를 쉽게 이겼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국제전 아마추어 이번 경기가 아마추어 타이틀전이지 않습니까?
네, 아마추어 타이틀전이에요.
네, 미국 WKA 회장으로 있는 브라이언 회장이 직접 이렇게 아마추어 타이틀 벨트를 수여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아, 마커스 헤이우드 선수, 생각보다 상당한 펀칭 컨비네이션, 저희도 굉장히 그 컨비네이션의 기량에 굉장히 놀랐습니다.
네. 네, 많이 보여주지도 않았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보여주지도 않았고, 22전인데, 확실히 선수 자체가 체크를 해서.
네.